밴쿠버의 렌트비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삼십 퍼센트 상승폭을 보이며 코로나십구 대유행의 하락세를 회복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택임대 사이트인 렌탈스 닷 씨에이의 최근 National Rent Report 발표에 따르면 밴쿠버는 캐나다 전 지역에서 평균 임대료가 이천구백이십오 달러로 가장 높았을 뿐만 아니라 매년 가장 큰 증가폭을 기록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보고서는 밴쿠버의 평균 임대료는 올해 들어 최근 몇 달 동안 상당한 증가 추세를 경험하기 전까지 코로나십구 대유행 기간 내내 비교적 일정하게 유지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비록 토론토의 임대료 또한 강력한 상승세를 끼고 반등하고 있지만 비씨주는 코로나십구 대유행이 끝나가고 있는 시점에서 임대료 반등의 가장 선두를 달리는 도시인 것으로 보입니다. 토론토는 전년 대비 십사 퍼센트의 임대료 인상을 기록했습니다. 밴쿠버의 스튜디오와 one bedroom 단위는 평방피트당 전국에서 가장 비싸며 스튜디오는 평균 천육백이 달러, one bedroom은 평균 천팔백팔 달러의 가격입니다. 코로나십구 대유행이 그쳐가면서 캐나다로 유학 혹은 일자리를 구하러 오는 인구가 급등하고 있고 직장을 찾아 다른 도시에서 밴쿠버로 이주하는 인구가 늘어남에 따라 최근 렌트를 구하는 게 점점 어려워지고 까다로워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밴쿠버의 주택 임대시장은 지난해와 확연히 다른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